수학 4등급 개념 공부법인데요. 3, 4, 5등급 정도 되는, 보통 no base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2컷까지 가는 데는 사실은 큰 실력 상승인 건 아니고 숙련도만 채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4등급이 no base라고 보기는 원래는 힘든 거예요. 수학 같은 경우는. 공부를 많이 해도 4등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과목하고 좀 달라요. 그런데 2컷 막 이제 여기서 점수가 올라가지 않고 3등급으로 떨어지거나 정체가 되는 사람이랑 결국은 1등급 이상 뭐 100분위 100까지 올라가는 사람이랑은 숙련도의 차이만 있는 게 아니라 방향성의 차이가 있어요. 이 방향성은 초점을 어디에 두고 공부를 할 것인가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숙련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개념서를 공부할 때 범위를 어디까지 설정할 것이냐. 이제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수학은 처음부터 끝까지 개념입니다. 킬러 문제를 푼다 하더라도 사실은 킬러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범위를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개념서를 폈죠. 수학의 정석인데 수학의 정석은 단점이 있어요. 너무나 길어요. 개념이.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양이 좀 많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모든 책은 됩니다. 수능 특강을 해도 개념이 나와 있는데 부족하면 또 부족한 대로 상상을 하거나 검색을 하면 되니까 너무 또 가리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중요한 건 개념 부분 당연히 해야 되겠죠. 논증되어 있는 부분까지 전부 다 개념 부분이 다 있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책에서 예제 혹은 기본 문제, 지금 기본 문제라고 나와 있잖아. 기본 문제라고 하는 제일 이제 중요한 유형의 기본이 되는 예제가 나옵니다. 그 기본이 되는 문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끝이 납니다. 기본이 되는 문제는 여기 모범 답안이 있죠. 여기까지 끝이 납니다. 뭘 안 해야 되느냐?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유제랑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 있지. 그리고 기출 문제까지 나와 있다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안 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안 하는 걸 권합니다. 여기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이게 좀 넘어가다 보면 여러분한테 제일 짜증나는 게 뭡니까? 연습 문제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뒤에 기출 문제 있다 하더라도 기출 문제도 안 해버립니다. 왜 그럴까? 범위를 극단적으로 줄여야 돼. 여러분 책이 100이 있잖아. 걔를 50으로만 줄여도 공부 양이, 공부 시간을 3.7배를 아낄 수가 있어. 2배를 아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50을 공부하던 사람이 100으로 늘리잖아. 이 책을 다 공부를 하잖아. 그럼 3.7배의 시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불가능하게 되는 거야. 더 줄여서 35, 즉 3분의 1만큼으로 줄인다. 그럼 극단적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공부량이 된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 공부를 불려서 하면은 1, 2학년 때 내신 범위만 쪼아가지고 잘라가지고 조진 학생들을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어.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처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어느 정도 숙련도가 올라간 다음에 이걸 하세요. 이렇게만 한다. 범위가 이제 정해졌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 줄씩 쓰면서 한다. 이게 첫 번째. 요약을 해도 됩니다. 그림도 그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푸는 척만 하고 실제로 풀진 않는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문제 있잖아. 문제 못 풀어요. 예제도 못 풀어 보통. 3, 4, 5등급 중에. 좀 풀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 이제 중요한 게 이 문제의 딜레마가 있어요. 문제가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내가 등급이 낮은데 풀 수 있는 문제잖아. 그걸 풀고 앉아 있어봤자 별로 필요가 없는 문제 대부분. 의미 없는 문제일 정도로 쉬운 문제야 보통. 그래서 이 의미가 없고. 만약에 근데 내가 풀 수가 없는 문제잖아. 그거 풀려고 노력해봤자 바보짓이야. 수준이 많이 올라간 다음에서의 수학은 문제를 풀 이유가 생깁니다. 머릿속에서 바보들끼리 알아서 이제 막 장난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풀 수 없는 문제를 아무리 끙끙 앓아서 뭔가 해결된 느낌이 든다 하더라도 아직 수준이 낮을 때는 머릿속에서 예를 들어서 4등급이 4등급한테 과외를 가르쳐주고 있는 바보짓이 되는 거지. 미안한 말이지만 현실. 그래서 문제도 이 개념을 여기서 해설해준다는 느낌으로 머릿속에 이해를 하는 거야. 굉장히 간단하죠. 요걸 이제 좀 디테일이 훨씬 중요합니다. 디테일이. 개념 같은 거랑 그림 같은 것을 쓰면서 하는데 그냥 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제일 중요한 원칙이 맞추기 원칙이에요. 이 문장도 있고 그림도 있잖아요. 문장과 문장을 맞출 수도 있고 그림과 문장을 맞출 수도 있어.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은 기호와 숫자가 있어. 얘를 맞춰가지고 실제 계산을 해서 어절 단위를 더 잘게 쪼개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분량 자체를 줄이고 대신 안에 있는 걸 불려서 생각을 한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그림은 이제 연습장에 그렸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를 썼을 거 아니야. 그 연습장에다가 요약을 하든 어떻게 썼을 거 아니야. 그럼 사실은 여기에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3, 2가 있고 x세제곱 플러스 3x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최소값은 여기가 된다. 최대값은 빈칸이어서 존재하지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어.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맞춰줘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인데 이게 이제 공부가 어느 정도 되는 학생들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라서 이거 선생님이 이 얘기를 도대체 왜 할까라고 생각을 해. 그런데 사실은 수학이 안 되는 많은 학생들이 뭉텅이로 해. 왜냐 안까지 들어가기 귀찮거든. 그래서 어절 단위로 그냥 아 이거는 이거고 이건 이거다. 아 이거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까지만 이거인 경우 그냥 이렇게 되고 막 이거만 외우고 가자. 얘를 철저하게 파괴할 수가 있어야 돼. 또 다른 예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원뿔에 대해서 부피를 구하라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게 이 기본 문제에서 모범 답안이 이렇게 지워진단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 계산식이 막 나오는데 3분의 1은 왜 들어간 걸까? 파이는 왜 들어간 걸까? 이제 원뿔의 부피를 계산하기 위해서 3분의 1과 파이가 들어간 거야. 사실 파이는 밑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 맨 처음에는. R제곱은 어디지 하고서 R도 이렇게 지칭을 하는 거야. 아, 이건 원의 반지름이구나. height는 높이겠구나. 아, 근데 그 다음에 이게 또 이렇게 어떻게 가지? 3분의 1이랑 파이는 여기 있고 h-2랑 h제곱은 어디 있지? 이거랑 안 맞는데? 얘가 뭔가? 아, 얘가 여기 있는가 보다. 이걸 한번 이걸 계산해볼까? 실제 계산이 되나? 간단하지. 이 작업만 해주는 거야. 근데 대부분 학생들 진짜 이게 너무나 당연해서 이걸 왜 내가 지금 말을 해야 되는지조차도 이해를 못한 학생들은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할 줄 아는 거고 이걸 안 하는 학생들은 전부 다 이걸 안 해. 얘가 왜 그렇게 계산되는지 생각을 안 해. 아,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야. 공부가 됐지. 심지어 이제 해설지도 보통 안 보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된다. 그래서 이 이제 과정만 다 끝내서 실제 계산을 맞춰가지고 그림이랑 문장 간에 기호 간에 숫자 간에 어떤 느낌인지 알면 숙련도만 높이면 돼. 어디까지 높이느냐? 그 적은 분량을 최소한 5회독 이상이라 5번 이상은 반복을 하라. 숙련도가 높아야 돼. 어설프게 알아가지고는 안 됩니다. 5번 이상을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근데 문제 연습 문제를 다 해서 여러분 5번을 1년 안에도 못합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5회독을 하는 게 좋아요. 한 달이나 뭐 2달 그 이하 시간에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 근데 이제 여기까지 됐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2등급 컷에서 이제 한번 2등급 컷 찍은 다음에 다시 3으로 내려가고 이제를 한다고. 왜 1등급까지 못 올라가느냐? 초점을 잘못 맞춰서 그래. 모든 공부가 똑같은데 특히 수학과 같은 논리적 학문은 실질에 관련된 것이랑 형식에 관련된 게 따로 있어요. 원래 수학에서 나오는 기호나 공식, 숫자는 모두 실제 세계의 자연계의 상태를 반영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둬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방금 했던 것과 같이 여기에서 이게 진짜로 그런 느낌일까? 여기다가 파이를 곱해주는 건 넓이 때문일까? 3분의 1을 곱한 거는 원뿔이니까 그 정도 부피가 될까? 막 이 정도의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진짜로 이렇게 되는 건가? 그 느낌이 맞나? 그 느낌을 계속 살리는 거야. 형식에 대한 거는 뭐냐? 여기 위에 있는 거지. 정석연구. 유형별 문제 풀이법이야. 점수 안 오른 사람은 어디에 주목할까? 여기에 주목을 한다. 이것만 백날 외우고 있는 거야. 너무 중요해 보이니까. 근데 충격적인 게 뭔지 알아요? 수학 공부 좀 해본 사람 다 알 거야. 이거 공부하잖아? 너무나 당연해서 외울 필요도 없는 거야. 애초에 난 외워본 적도 없어. 그냥 너무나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런 기본적인 유형 그런 것은. 기본적인 개념이 끝나면 끝날수록 너무나 당연해서 외울 필요가 없는 게 너무나 많아져. 수학. 그러니까 쉬워지는 거지. 형식에 주목을 하는 사람들은 실질에 주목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겨. 일단 숙련도뿐만이 아니라 그 깊이 있는 이해가 집약이 안 돼. 쌓이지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원래 이런 거야. 여기 수학책에 엄청 나온 모든 이제 공식이나 문장들이 있잖아. 형식에 주목하는 사람들은 얘네들이 전부 다 다른 것으로 느껴져. 그래서 전부 다 외워야 되는 대상이라서 너무나 많아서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실질에 주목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실질에 주목하는 사람들은 이게 자연계의 현상이란 거야. 근데 숫자 노름하는 자연계의 현상은 거기서 거기가 조금씩 영역이 다를 뿐이지 각각의 개념들이 사실은 굉장히 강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서 쌓이면 쌓일수록 효과가 세죠. 그래서 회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력이 금방 상승돼서 마치 수학 천재처럼 보이는 거야. 이 학생들은 아무리 공부해도 안 되는 거지. 되도록 형식적인 유형 접근 방법을 외우지 말고 차라리 아예 외우지 않는 게 좋아. 얘가 어떻게 될까? 이게 너무나 숫자 노름을 많이 해가지고 기호 간의 논리를 많이 해가지고 이 문자랑 이 그림이랑 이 문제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 머릿속에서 확 퍼지는 것처럼 내 몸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면은 고득점이 가능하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아까 오해독하라고 할 때 전 범위를 오해독해도 되고 책 한 권을 잘라서 그거 오해독해도 되고 이 책에서 또 절반이나 3분의 1을 잘라서 오해독을 해도 됩니다. 자기 입맛에 맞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